<clears throat> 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신명기 23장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 하나님, 이 말씀에 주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 우리가 어느 현장 어느 자리에 있든지 거짓을 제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우리가 정직하고 성실하며 근면하며 삶 속에서 어느 자리로 보내심을 받든지 하나님 죽어지고 낮아지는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신명기 23장 말씀 전하겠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오늘 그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유는 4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예, 못하는 사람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특히 암몬과 모압 사람들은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저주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또 그 문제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발람 선지자가 모압의 발락왕과 결탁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지막에 음행으로 무너지게 한 사건. 그 나라가 모압 나라이기 때문에 모압 나라는 아예 나라를 통째로 그 왕의 잘못된 치리 때문에 통째로 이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저주를 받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건 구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그 주권에서 벗어나는 이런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린 자, 사생자 이런 것은 이제 지금 복음 시대에, 은혜의 시대에는 예수 안님을 통해서 정말 회개한 자에게는 구원함을 받습니다. 예, 정말. 그리고 여기 암몬과 모압 사람들이 지은 그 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런 말씀하고 비슷합니다. 성령을 훼방한 죄. 성령을 훼방한 죄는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사함을 받지 못하리라. 그 외에 모든 죄는 사함을 받되 성령을 훼방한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훼방한 죄를 지금 예수님의 그 양쪽 옆에 그 강도 두 명 있었죠. 그 강도가 지금 생각나네요. 한 강도는 회개했죠. 주여 오늘 당신의 나라에 임하거든 나를 기억하소서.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그 회개는 진솔한 회개였어요. 그러나 한 강도는 네가 만일 메시아거든 지금 너 자신을 구원하라고 그랬습니다. 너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게 무슨 메시아냐? 너는 메시아 아니야. 너는 하나님 아니야. 너는 유대인이 아니야. 넌 그리스도가 아니야. 그것을 그 강도가 말했거든요. 그랬을 때 그 강도는 하나님이 외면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넌 메시아 아니야. 예수님께. 넌 메시아 아니야. 넌 유대인의 왕이 아니야. 넌 그리스도가 아니야. 정말 네가 메시아라면, 너가 그리스도라면 이 십자가에서, 이 죽음의 형틀에서 너를 구원해라. 너 내려와. 네가 메시아라면 12영의 뭐 천사를 부르든 어떻게 해서든 너를 구원해봐. 그러면 내가 믿을게 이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성령 훼방죄가 간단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하는 것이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특히 이단들이 예수님 자리에 자기가 교주가 올라가죠. 이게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또 교리복음으로 뭡니까? 이 말씀을 가감하죠. 이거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또 여러분 교회 안에 WEA, WCC 들여서 예수님만 구원자가 아니라 저 무당, 이슬람, 불교, 마호멧 다 구원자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성령 훼방죄입니다.
동성애를 옹호하고 인정하는 것이 성령 훼방죄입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되도록 뭡니까? 도와주고 선거 나올 때 인사시키고, 예, 그들과 함께, 예, 한 이념을 갖고 나가는 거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왜? 사회주의는 무신론이기 때문에. 기독교, 불교, 뭐 카톨릭 할 거 없지. 이 사회주의가 돼버리면 다 처형당합니다. 왜? 신은 누구냐? 그 주석, 그 한 사람이 신이기 때문에. 그 주석 한 사람이 김일성이가 태양신이라잖아요. 태양이라잖아요. 미트라교의 그 콘스탄테 대제가 믿었던 그 미트라교, 그 미트라교 태양신이잖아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은 그 니므롯, 예? 이게 다 태양신입니다, 여러분. 그냥 내가 신인데 태양과 같은 신이다. 우주다, 우주. 나는 우주다. 나는 우주와 같은 신이다. 라고 자기를 높이는 것이 다 뭡니까? 성령 훼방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겠노라고 하는 사람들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 이 지금 모압 왕과 암몬 자손, 모압과 암몬 자손이 그렇게 했잖아요. 이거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믿으려는데 못 믿게 하는 거. 야, 저 진짜 저 사장 예수 믿는 사장 맞아? 아내가 목사라며. 아내가 목사라며. 다른 사람 영혼 구원시키려고 애쓰지 말고 그 신랑 하나하나 변화시켜. 저 사장 아내가 목사래. 근데 저 사장은 말하는 거 봐봐. 얼마나 심하게 말하고 얼마나 분노를 내는지. 목사 맞아? 아내가 목사 맞아? 아니 그 신랑이나 고쳐봐. 그 신랑이나 어떻게 좀 변화시켜봐. 이렇게 여러분 아내가 목사이고 남편이 사업을 하는데 사장인데 그 사장 때문에 자다가도 벌떡 분이 나서 일어날 말을 사장한테 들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세상에 이럴 수가. 얼마나 마음에서 살인을 많이 저질렀겠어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혹시나 우리 직원분들이 혹시나 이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다면 제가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 남편이 이런 말 했어 하고 저한테 얘기해요. 근데 그 말이 못내 제가 마음이 아파서 그 직원은 사표 쓰고 갔어요. 못내 제 마음이 아파. 아마 저기 청부살인이라도 할 만큼의 그 충격적인 불화살을 집어 던졌어요. 우리 신랑의 입에서. 제가요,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용서하세요. 제가 하나님께 중보했습니다. 우리 신랑을 대신해서 제가 회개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성령 훼방죄입니다. 예수를 믿고 싶은데 그 사람 보면 믿을 생각이 천리만길 떨어진다. 저 사람 때문에 예수 안 믿어. 정말이야. 안 믿어. 이것이 다 성령훼방죄입니다. 우리는 이런 죄를 얼마나 많이 짓고도 인정 안 합니까? 아, 여러분. 제가요, 이 부끄러운 말 한마디 할게요. 제가요, 행복을 위해서 결혼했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하도 술, 또 여자 중독 걸려가지고. 너무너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성장기가 저는 우울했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완벽주의로 흘렸습니다. 성공지향주의로. 그랬는데 저는 행복을 위해서 저희 귀를 즐겁게 해줄 남편, 지금 남편이 저는 이 결혼 전에는 굉장히 제 귀를 즐겁게 해줬고요. 고생한 사람을 만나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고생의 떡을 먹었는가. 또 뭘 봤냐면 비전이 있는가 봤어요. 비전. 그리고 이 사람이 감사가 있나 순종할 수 있는가. 그랬는데 요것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조건을 하나도 보지 않고 결혼을 한 거예요. 학벌, 외모, 배경, 집안 하나도 안 보고. 2월 달에 예수 믿은 사람을 갖다 5월 달에 선을 봐가지고 11월 달에 결혼을 했으니 이 전도사가 완전히 모함을 거는 거예요. 이게 세상 말로 도박한 거나 마찬가지죠, 결혼을. 그런데 행복을 위해서 결혼했던 이 남자는 결혼할 전날 밤부터 내 눈에 눈물을 냈어요. 내일 결혼하는데 오늘 저녁에. 아차 싶더라고요. 무릎 꿇고 나한테 빌더라고. 잘못했다고.
그랬더니 이 남편은 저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강해요. 웬만해서 눈물 안 흘립니다. 이 초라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완벽주의는 그래요. 근데 제 눈에 눈물을 흘려요. 그래서 제가 싸울 때요. 용서하시고 들어주세요. 쟤는 그때 기복신앙에 충만했던 사람이니까. 제가요, 싸울 때요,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네 머리는 똥 만들었냐 그랬어요. 그랬던 그 말 한마디가 결혼 20년이 지난 이후에 연약한 직원한테, 일 못하는 그 실수하는 직원한테, 그것도 팀장한테 불러다 놓고, 두 사람을 불러다 놓고 니들 머리는 똥 만들었냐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그 말을 듣는데 아차 싶더라고요. 어떡하지? 한 번 뱉은 말. 아마 사과 안 했을 겁니다. 미안하다 말 안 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 말을 듣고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성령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 말이 잊어먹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내 마음이 아파. 며칠 동안. 그래서 마음이 아프니까 이 말이 내 머리에서 빙빙 도는데 묵상하고 생각하게 되니까, 아차, 제가 신혼 때 우리 신랑한테 던진 그 말이 깊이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숨어 있다가 이 돌이 나와가지고 저 직원한테 집어던졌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지니까 20년 훌 넘은 그 세월 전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면서 제가 회개했어요. 주님, 제가 그때 그 말을 참 잘못했습니다. 그때 말로 심었던 것이 제가 회개 안 했죠. 거기까지는 생각도 못했어요. 하도 많이 죄를 져가지고 회개도 안 했죠. 다시 부메랑이 되어서 두 직원을 앉혀놓고 그 말을 뱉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은 누가 했어요? 내가. 제가 잘못해요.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그 불화살의 어둠의 부정적인 말을 뿌리고 심었던 것이 어느 날 때가 되면 내가 어느 정도 힘이 되어지고 권위가 세워지니까 이 약자한테 뿌려낸 거예요.
그게 바로 얼마나 그걸 그렇게 말하는 그 사장이 예수 믿는다? 야, 가짜다 가짜. 차라리 안 믿고 착한 사람 되는 게 낫지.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신랑한테요, 아내가 전도사라는 말, 목사라는 말 하지 말라고 얼마나 내가 말한 줄 압니까? 그것 때문에도 엄청이 제가, 예, 저기 뭐냐면 다퉜어요. 나까지 도매금으로 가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 오늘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 일이 무엇인가? 여러분의 총회에 들어오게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 신랑은요, 우리 회사에 있는 일을 수치스러운 일 등등 모르기를 원해요. 왜? 내가 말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알게 해주셔요. 그래서 내가 얘기해요. 마귀는요, 모르기를 원해요. 왜? 몰라야 회개 안 하니까. 회개를 안 하니까. 알면 회개하잖아요. 지금 제가 회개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씨앗을 뿌리게 된 그것은 원인은 저였습니다. 그것이 오랫동안 숨어 있다가 때가 되니까 그 일을 합니다. 이 말씀 우리 신랑 듣습니다. 매일매일 들어요. 이렇게 전하는데도 우리 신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 길가밭이에요. 변하지 않는다는 거. 지독해요. 아주 지독해요. 내가 영적으로 가르쳐줘도요, 좀 얼마나 말을 안 듣는지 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나 오늘 제가 또 말을 합니다. 회개하세요. 이 말씀 듣고요, 제발 좀 회개 좀 하세요. 아니, 세상에 그 수많은 말 중에서 무슨 말을 못해서 그런 심한 말을 합니까? 뒤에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베드로도 말하고. 예. 형제처럼 대우하라고. 나그네를 들여서 내가 종으로 부릴 때 형제처럼 대하라고. 동급으로 대하라 할 정도로 대하라잖아요. 예.
참 감사합니다. 여하튼 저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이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그 어떤 죄가 드러나거든. 여러분, 회개의 기회가 되는, 오늘 이 시간이 회개의 기회가 되는 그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수없는 말을 집어 던졌습니다. 근데 그 돌은 없어진 게 아니라 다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숨어 있다가 내가 힘이 되고 능력이 주어지고 어느 정도 자리가 언덕이 되어주면 하나님 그 영은 강력하게 주님 사자로 변해서 아버지 역사한다는 겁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이여, 성령이여, 이 시간 이 자리에 임하시옵소서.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회개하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오늘도 하나님 내 잘못을 보고 깨닫고 회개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